왜 자꾸 머리를 거기다 박니? 왜, 왜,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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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놀고 있었잖아. 우는 거야? 왜, 왜 머리를 거기 계속 박고 그래? 그렇게 하면 아야 하지. 유진아, 아빠 어디 있어? 아빠 어디 있어, 유진아? 그거 움직여봐.
잘 자요. Good night.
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, 잘한다. 유진아.
밤. Night time.
Because that's what the Rat Squad's all about, right? Helping cops.